와, 색깔 봐. <laughs> 딸기 우유 색깔이다. 오, 내 스타일이야. Nice to meet you. 반갑습니다. 저도 대학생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대학생들에게는 데스크탑보다 노트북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냥 맨날 들고 다녀야 되니까. 풀 공강 시간에는 할 게 없거든요. 뭐 도서관에 가서 노트북 두드리거나 되게 지루한 강의 시간에는 깨작깨작 할 거 하고, 저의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노트북이잖아요. 이제 미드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몰래 이렇게 수업 시간에 보기도 하고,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간편하고 휴대성 좋게 언제나 저와 함께하는 친구죠. 하지만 저희 같은 대학생 입장에서는 지갑이 가볍잖아요. 월세 낼 돈도 없는데 노트북은 당연히 저렴한 게 좋습니다. 가성비 구식 노트북이 1순위고요. 근데 이왕이면 디자인과 색상까지 예쁜 게 당연히 좋죠. 다들 노트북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노트북 얘기하니까 너무 슬퍼졌는데 저에게도 사실 4년 된 노트북이 있습니다. 19살 때 아, 나 대학 합격했다 이러면서 저 자신에게 준 선물인데요. 이제는 그 친구가 말을 안 들어요. 늙었다네요, 자기가. 내 목숨을 다 했으니까 너는 다른 애한테 가라. 슬펐었는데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어요. 아, 너무 예쁘고 가성비도 괜찮은 친구가 있다길래 눈독 들이고 있는 제품이 있답니다. 같이 보러 갈까요? 오, 일단은 노트북 치고 가벼운 것 같아요. 한 손으로도 딱 들 수 있을 정도의 무게감이고요. 앞에도 보시면은 색깔들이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쫙 색깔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화이트, 핑크, 블루, 레몬, 블랙. 핑크라서 핑크색 스티커가 있죠? 이 봉인 스티커를 제거하면 반품이 불가하답니다. 반품 안 할 수 있게 좋은 제품이길. 응. 야, 아하, 이제 알았네. 여기 보니까 윈도우 10 포함 제품이네요. 키자마자 바로 윈도우가 깔려있다는 건데, 깔려있지 않은 제품들은 돈을 주고 사야 되거나 괜히 어둠의 경로로 불법으로 하게 되시는 경우도 많은데 그럴 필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색깔 봐. <laughs> 딸기 우유 색깔이다. 오, 내 스타일이야. 거기다가 로고 같은 게 원래 다 있을 텐데 로고도 없네요. 딸기 스티커 이런 거 붙여가지고 막 제 맘대로 꾸미고 싶어요. <laughs> 예쁘다, 어떡해. 이 마우스가 기본 구성품에 들어있습니다. 전원 어댑터, 마우스 패드까지 핑크색이고요. 사용 설명서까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챙겨주더니 굉장히 풍성하네요. 그리고 마우스, 키스킨, 마우스패드, 파우치까지 모두 다 핑크색으로 별도로 구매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위쪽엔 반짝반짝 빛나는 딸기 우유빛 핑크 색깔이고요. 딱 열어보시면 안은 깔끔하게 화이트로 돼 있습니다. 거기다가 휴대하기도 작업하기도 편한 14인치 크기. 무겁지 않아요. 1.3kg으로 휴대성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제품의 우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 SD 슬롯, USB 포트, 이어폰 단자, 전원 단자. 좌측면을 보겠습니다. 마이크로 HDMI 포트, USB 포트. 외부 모니터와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로 HDMI 포트도 존재하고요. USB 포트도 2개 존재합니다. 확장성이 괜찮으니까 가성비 갑 노트북이라고 불릴만 하네요. 거기다 이 제품은 전작보다 스펙이 더 강화돼서 나왔다고 합니다. 인텔 제미니 레이크 N4000과 저전력 4기가 램이 탑재되어 있어서 대학생의 필수 프로그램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포토샵 다양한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확실히 키높이도 적당하고 가볍게 쳐지는 게 타이핑이 좋은 것 같아요. 이 클릭북 D14의 또 다른 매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14인치 FHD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점, 1920, 1080 고해상도와 깨끗한 화질, 넓은 시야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M.2 SSD 추가 슬롯이 있어서요. 더 빠른 스피드 사용과 함께 저장 용량 확보에도 유리합니다. 세 번째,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 하루 종일 노트북 들고 있어야 하는데 배터리 오래 가야 되잖아요. 이 제품은 최대 11시간까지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무소음 설계가 돼 있어서 도서관같이 조용한 곳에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착한 제품의 가격은 도대체 얼마일까요? 응? 뭐? 20만원대 후반이라는데요? 진짜? 아니 그냥 대학생들 보고 사라는 거 아니야. 나도 살래요. <laughs> 4년 동안 굴려먹었던 제 노트북 버리고 새 친구를 드릴 겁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뛰어난 가성비는 물론이고요. 깔끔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예쁨미 뿡뿡! 거기다가 너무나도 뛰어난 이 확장성까지 대학생 여러분들 우리 같이 지릅시다. 이런 가성비 갑 제품으로 기분 하이 텐션 되신 분들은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꾹꾹꾹꾹 눌러주실 거죠?